2021년 거대한 프랑스의 개선문을 누군가 천으로 싸버렸습니다. 세계의 랜드마크를 천으로 덮어버린 희대의 사건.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만두, 쌈, 타코. 인류는 왜 이런 랩 디자인의 음식을 만들었을까요? 천으로 싼 이 개선문에 혹시 답이 있는 건 아닐까요? 프랑스의 설치미술가 크리스토와 잔클로드 부부. 그들의 꿈은 파리의 상징 에뚜알 개선문을 은색 천으로 통째로 감싸는 것이었습니다. 미친 생각이라고 폄하하던 사람들은 천에 싸여진 개선문을 보기 위해 몰려들고 환호했습니다. 하얗게 포장된 개선문을 직접 손으로 만지고 느끼면서 잊혀져 가던 파리의 역사와 문화에 다시 한번 감동받게 되죠. 태초에 손이 있었고 인류는 음식을 보호하고 감싸기 위한 도구로 잎을 선택했죠. 다양한 곡물의 피들의 변주와 그 피 속에 쌓여진 인간의 마음은 바로 미스터리, 보호, 소망, 열망의 네 가지 키워드로 압축됩니다. 그것이 바로 랩 요리의 창조와 행위가 주는 감동적인 미적 쾌감이 아닐까요? 조선시대의 건강한 쌈 요리들, 그 속에는 한민족의 특별한 정서가 숨어 있습니다. 대지의 작가 펄벅이 한국을 칭한 말입니다. 그녀는 과연 한국에 무엇을 본 걸까요? 여성 최초 노벨 문학상을 받은 펄벅. 그런 그녀가 먹기가 망설일 정도로 아름답다고 한 음식이 있었다는데요. 바로 한국 쌈 문화의 상징인 구절판입니다. 그 역사가 800년이 넘게 추정되는 이 상징적인 음식 문화는 날채소인 생채, 바로 상추쌈 문화로 더 대중화되는데요. 원나라에 잡혀갔던 고려 궁녀들이 궁중 뒤뜰에 상추를 심어 밥을 싸먹으면서 향수를 달랬다는 기록. 조선말에 이르면 쌈은 복을 싸먹는다는 의미를 부여받고 정월 대보름 상징 음식으로 정착됩니다. 충북 보은의 선씨 종가에서는 해마다 이 복쌈을 만들어 조상과 성주신에게 올리며 액땜을 하고 무병장수와 풍요를 기원합니다.